안녕하십니까, BMW 악군 수원 오토월드 전시장 장준혁 주임입니다. 오늘은 BMW의 X 라인업 에스유브이의 금액 인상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BMW 차량 관련 문의는 언제든 편하게 명함 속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최고의 서비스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UV X1, X3, X4, X5, X6, X7까지 여섯 가지 라인업에 대해 인상되는 금액에 대한 정보입니다. 먼저 X1입니다. X1 sDrive 십팔 디 X라인은 오천팔백이십만 원에서 오천구백십만 원으로, X1 sDrive 십팔 디 M스포츠는 육천이백구십만 원에서 육천삼백구십만 원으로, X1 xDrive 이십 아이 X라인은 육천이백십만 원에서 육천삼백십만 원으로, X1 xDrive 이십 아이 M스포츠는 육천육백팔십만 원에서 육천칠백구십만 원으로, X1 엠 삼십오 아이 xDrive는 칠천백십만 원에서 칠천이백이십만 원으로 변경됩니다. 두 번째로 X3입니다. X3 이십 xDrive M스포츠는 칠천사백사십만 원에서 칠천사백칠십만 원으로, X3 이십 xDrive M스포츠 프로는 칠천구백만 원에서 칠천구백삼십만 원으로, X3 이십 디 xDrive 베이스는 칠천백칠십만 원에서 칠천이백이십만 원으로, X3 이십 디 xDrive M스포츠는 칠천칠백구십만 원에서 칠천팔백이십만 원으로 변경되며, 언급되지 않은 X3 이십 xDrive 베이스 모델과 X3 오십 xDrive 프로 두 가지 모델은 금액 변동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 X4입니다. X4 xDrive 이십 아이 X라인 엘씨아이는 칠천이백이십만 원에서 칠천삼백삼십만 원으로, X4 xDrive 이십 아이 M스포츠 프로 엘씨아이는 팔천이백팔십만 원에서 팔천사백만 원으로, X4 xDrive 이십 디 M스포츠 엘씨아이는 팔천백만 원에서 팔천이백삼십만 원으로, X4 엠 사십 아이 엘씨아이는 일억 삼십만 원에서 일억 백구십만 원으로, X4 M 컴페티션 엘씨아이는 일억 이천팔백이십만 원에서 일억 삼천이십만 원으로 변경되고, 다시 한번 다루겠지만 엑스포에는 신규 trim으로 X4 xDrive 이십 아이 M스포츠 프로 에스이 엘씨아이가 생기는데, X4 xDrive 이십 아이 M스포츠 프로 엘씨아이 대비 삼백오십만 원 저렴한 칠천구백삼십만 원에 판매될 예정입니다. X4 xDrive 이십 아이 M스포츠 프로 에스이 엘씨아이 차량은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X5입니다. X5 xDrive 삼십 디 X라인 칠 인승 엘씨아이는 일억 천육백만 원에서 일억 천칠백팔십만 원으로, X5 xDrive 삼십 디 M스포츠 엘씨아이는 일억 이천백구십만 원에서 일억 이천이백구십만 원으로, X5 xDrive 삼십 디 M스포츠 칠 인승 엘씨아이는 일억 이천삼백오십만 원에서 일억 이천오백사십만 원으로, X5 xDrive 사십 아이 X라인 칠 인승 엘씨아이는 일억 이천백구십만 원에서 일억 이천삼백팔십만 원으로, X5 xDrive 사십 아이 M스포츠 엘씨아이는 Integral Active Steering이 추가됨에 따라 일억 이천육백구십만 원에서 일억 삼천오십만 원으로, X5 xDrive 사십 아이 M스포츠 칠 인승 엘씨아이는 일억 이천구백구십만 원에서 일억 삼천백구십만 원으로, X5M 컴페티션 엘씨아이는 일억 팔천팔백팔십만 원에서 일억 구천백칠십만 원으로 변경됩니다. 다섯 번째로 엑스식스입니다. X6 xDrive 삼십 디 M스포츠 엘씨아이는 일억 이천사백육십만 원에서 일억 이천육백오십만 원으로, X6 xDrive 사십 아이 M스포츠 엘씨아이는 일억 삼천육십만 원에서 일억 삼천이백육십만 원으로, X6 엠육십 아이 xDrive 프로 엘씨아이는 일억 육천이십만 원에서 일억 육천이백칠십만 원으로, X6M 컴페티션 엘씨아이는 일억 구천이백팔십만 원에서 일억 구천오백팔십만 원으로 변경됩니다. 여섯 번째로 엑스 세븐입니다. X7 xDrive 사십 아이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육 인승 엘씨아이는 일억 오천삼십만 원에서 일억 오천백구십만 원으로, X7 xDrive 사십 아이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칠 인승 엘씨아이는 일억 사천팔백삼십만 원에서 일억 사천구백구십만 원으로, X7 xDrive 사십 아이 M스포츠 육 인승 엘씨아이는 일억 오천이백팔십만 원에서 일억 오천사백사십만 원으로, X7 xDrive 사십 아이 M스포츠 칠 인승 엘씨아이는 일억 오천팔십만 원에서 일억 오천이백사십만 원으로, X7 xDrive 사십 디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육 인승 엘씨아이는 일억 오천백삼십만 원에서 일억 오천이백구십만 원으로, X7 xDrive 사십 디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칠 인승 엘씨아이는 일억 사천구백삼십만 원에서 일억 오천구십만 원으로, X7 xDrive 사십 디 M스포츠 육 인승 엘씨아이는 일억 오천삼백팔십만 원에서 일억 오천오백사십만 원으로, X7 xDrive 사십 디 M스포츠 칠 인승 엘씨아이는 일억 오천백팔십만 원에서 일억 오천삼백사십만 원으로, X7 엠육십 아이 xDrive M스포츠 프로 엘씨아이는 일억 팔천오십만 원에서 일억 팔천이백사십만 원으로 변경됩니다. 여기까지 BMW의 금액 조정 차량에 대해 다뤄보았습니다. 금액 변동에 대한 추가 소식 나오는 대로 바로 영상 제작 예정이며, BMW 차량 관련 문의는 BMW 악군 채널이나 영상 내 댓글을 통해 연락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악군티비의 악군이었습니다.